자, 일단 첫 번째 순서 감사 인사 순서 갖겠습니다. 차렷 경례 아가리또 고자이마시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둘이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진지하게 카메라 앞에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진지한 거지.
진지한 거야?
그럼 당연히 저희가 이제 그동안 <laughs> 여튼 저희가 7년?
아, 그래. 아가리또가 진지한 거라고?
8년?
아.
17년 말에 시작했어요 유튜브를.
그게
17, 18, 19, 20, 21, 22, 23, 24 9년째.
햇수로는 9년이네.
네, 그동안 우리 개차비 형들이 없었으면, 우리 개차비 언니 오빠들 동생들이 없었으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거라 생각을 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아리가또.
아, 그동안 저희한테 가장 많이 아마 모든 댓글 중에 1번 댓글이 박현서 빼라 1번. <laughs> 그동안 달렸던 모든 댓글 중에 정재열 강재희 왜 결혼했냐 사건, 이제 이런 그 댓글 이후로 제일 많이 달렸던 댓글이 팬미팅 한번 해달라, 팬미팅 열어달라 했는데 저희가 드디어 9년 만에 팬미팅을 합니다.
언제?
팬미팅을 하는 이유는 저희가 그동안 진짜 뭐 받은 것도 너무 많고 감사한 일도 많고 그것 때문에 회사도 이렇게 커져서 이번에 이사까지 오게 됐는데 이제 진짜 한번 감사하는 마음을 한번 풀고 가자. 그래서
너 또 팬들을 위한 마음이 있구나.
예.
또 대머리여가지고 돈만 아낄 줄 알았더니.
그렇게 또 프레임 잡지 말고 또.
어?
응?
팬들을, 칭찬해주는 거야, 왜? 팬들을 위한 마음이 있어.
내 머리 아니고요. 머리 다 심어서 이제 다시 나오고 있고요. 여튼 팬미팅을 이제 합니다.
네네.
너도 얘기 좀 해. 미친놈아, 옆에서 내내 하고 이러고 미친놈아.
나는 <laughs> 9년 동안 이 포지션을 했기 때문에 갑자기
9년 동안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옆에서 대머리인데 돈 쓰는구나? 이거 말고 너가 한 게 뭐야? 여태까지 바뀐 게 뭐야?
여기서 이렇게 치고 들어가면 이상해. 사람들도 어색해 한다고.
업그레이드된 게 뭐야? 그래서 너 그럼 이제 팬미팅만큼은 너가 얘기해봐. 씨발 뒷광고 사과 인사 때도 내가 팬미팅 왜 한다고?
팬미팅 이제 여러분들에게 감사해서 9년 만에 처음으로 팬미팅을 하는데 저희가 고민을 내부에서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걸 어떻게 감사한 마음을 전달해야 할까. 그냥 우리를 보러 오는 것도 있지만 케찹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세인트 존스 숙박 요거를 상품화해가지고 같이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공해드리면 어떨까. 요거를 또 준비를 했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세인트 존스 숙박을 저희가 산 거예요. 왜냐면 사지 않으면 이게 팬분들이 부담하는 돈이 커지기 때문에 그냥 저희가 그냥 500객실 정도로 그냥 저희 돈 주고 사버렸고, 그래서 1박 2일 숙박권 포함입니다.
일자는 6월 13일 금요일 거를 또 저희가 화끈하게 사버렸습니다.
6월 13일 금요일 거. 이게 또 여기서 얘기가 많아요. 또 시험 기간이라 못 가요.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 왜 금요일인가요? 주말이 아니고. 근데 그러면은 또 우리 개차비 형들이 부담되는 돈이 더 커져요. 어쩔 수, 네, 주말이면 더 비싸지고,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합리적이게, 그리고 성수기면 또 비싸지기 때문에, 네.
주말 가면. 아.
그리고 저희도 이제 쓰는 돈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럼 이제 너무 또 그랬다가 안 팔리면 진짜 말 그대로 좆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6월 13일 금요일 날 하고요. 그래서 팬미팅은 2부로 나눠집니다. 1부는 6월 13일 17시부터 19시까지 2시간.
17시.
그리고 2부는 20시부터 22시까지. 여기도 2시간. 이게 2시간 동안 사실 사진 찍어주고 사인하면 이제 모든 게 다 끝나거든요. 그래서 네, 그래서 사인하고 사진 개인적별로 이제 사진 찍어드리는 거는 팬미팅 여기서는 뺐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너무.
그래서 저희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게 23시에 비공개 사인회를 하려고요.
비밀. 근데 이게 어떻게 비공개야? 지금 여기서 다 얘기하는데?
내가 공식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 이제 모든 행사가 다 끝나고 거기다 책상 쫙 깔아놓고 이제 사인하고 뭐 사진 찍어드리는 거를 다 한 명씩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오셨으니까. 그래서 아마 이게 끝날 때까지, 다 끝날 때까지.
그럼 새벽 4시에 끝나면 그때까지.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원하는 시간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근데 요거 선택은 결제를 먼저 해야, 그러니까 품절되면 끝이에요. 그래서 먼저 결제하는 게 장땡이에요.
그치.
먼저, 예.
콘서트랑 똑같은 거죠.
예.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요게 얼마냐? 1인당 10만 원 정도를 받는다. 근데 혼자 오면 안 된다. 왜냐면 객실이 2인 객실이기 때문에.
2인 객실로 받아요.
셋이 와도 되냐 질문할 거죠?
3인 객실도 있습니다.
3인 객실 있다. 그래서 사실 가격이 1인당 10만 원이면 굉장히 싸다. 보통 다른 팬미팅 같은 거에 그 가격을 좀 알아봤어요. 보통 한 8만 원 정도에서 한 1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저희는 여기에 객실 있죠? 한 최소 10만 원 상당의 선물 드릴 거예요. 플러스 팬미팅 있죠.
음.
계좌다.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대략적인 이게 그 내용을 좀 알려드리자면, 선물을 절대 가지고 오지 마셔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왜냐면 네,
왜냐면 강릉이고 거기가 저희가 다 가져갈 수가 없어요. 한 분 한 분 너무 고맙지만
가져갈 수도 없고, 이 팬미팅의 목적은 역조공을 한다. 그래서 선물을 받는 것보다 우리가 무조건 선물을 바리바리 싸주겠다.
많이 주겠다.
그 다음에
선착순 입장.
결제순으로 입장권을 배부받게 돼요. 뭐 콘서트 많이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현장 오면 다 알려드릴 건데, 그래서 최대한 이게 공지 뜨자마자 오실 계획 있으신 분은 빨리 오세요.
그래야 자기가 원하는 자리에 당일날 앉을 수 있다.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이제 와서 뭘 하냐? 그 프로그램 중에 하나는 멤버들의 춤과 노래가 들어갈 거고요. 뭐 할지 지금 논의 중이에요. 지금 연락에 회의하고 어제도 회의하고 있었는데, 정희용 PD 얼굴 공개. 영상으로 안 나갑니다 이거. 그리고 Q&A 있고요. 추첨 이벤트, 크리에이터, 애장품 경매. 여기서 벌린 돈은 저희가 다 기부할 거고요. 즉석 소개팅 플러스 각종 그 크리에이터별 팀 짜서 레크레이션. 그리고 여기도 또 선물 존나게 뿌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각 크리에이터별 특징들 이렇게 만들어서 부스 하나씩 이렇게 만들어서 뭐 예를 들면 정재열 부스에서는 정재열과 빨리 먹기 대결. 그래서 지금 이런 프로그램들을 지금 다 온갖 거 지금 다 넣고 있어요.
짜고 있어요, 사실.
맞아요. 그래서 팬들이랑 함께 할 만한 것. 저는 여기서 제가 이제 제 가장 이제 그 걱정이었던 거는 저 같으면 아무리 좋아해도 팬미팅을 안 가요. 왜냐면 사람 많고 막 북적이고 막 나가서 괜히 춤춰야 될 거 이러면 저 안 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는 진짜 보고만 싶다. 여기 관객으로서 보고만 싶다. 뭐 참여하고 싶지 않다 하신 분들은 저희가 마스크를 배부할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은 영상에도 안 나가고 마스크 써서 뭐 시키지도 않을 거고. 남자친구 여자친구 몰래 오신 분들. <laughs> 연차 써서 오는데 체주부 팬미팅 가요 이러면 욕먹을 것 같아서 몰래 오신 분들, 혹은 그 자리에서 난 인싸같이 놀고 싶지 않다, 아싸가 되고 싶다, 이런 분들을 위한 그런 어떤 장치도 마련하고 있어요. 그런 걸 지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필수적으로 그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될 거, 미성년자는 안 됩니다.
아쉽지만 동반해도 안 됩니다.
예, 부모님 동행해도 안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금부터 열어놓긴 할 건데 품절되는 순간 닫아요.
끝이지.
예, 마감되는 순간 바로 이제 닫고 이제, 그리고 아마 이거는 아마 구매하시면 환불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제 그만큼 다른 분들의 기회가 뺏어지는 거기 때문에 환불은 좀 최대한 안 하는 쪽으로, 예, 갈 거니까 신중하게 고민해 보시고, 근데 최대한 빨리 하시고. 네. 그리고 이게 또 이런 팬미팅을 좀 알아보니까 사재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대요.
어?
1인당 10개, 20개씩 사시는 분들이 있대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안 되기 위해서 1인당 최대 2개까지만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재판매를 하면 무조건 취소 처리됩니다. 재판매는 절대 금지됩니다. 아, 그리고 이게 요거 아이디가 없으면 아마 구매가 안 된다고 들었어요.
비회원은 구매가 안 되는 거야?
예. 그래서 저희는 누구 오냐면 기동, 재열, 뽀링, 현서, 재희, 희열. 거기서 뭐 여러분들 늘 보셨던 재승, 뭐 희용, 그 해리, 뭐 부사장님, 뭐 이번에 <laughs> 쿵짝했던 우리 멤버들 아마 다 올 거고, 지수 아마 올 거고.
아, 이거 부담감이 장난 아닌데? 이거 준비를 제대로 해야겠어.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뭐 모르시지만 돈도 정말 많이 쓰고 그 진짜 인력도 정말 많이 들고 해서 한번 하는 거 제대로 준비하고 있거든요. 멤버들도 지금 오픈하기 지금 2달 전부터 지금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꼭 이번에 많이, 네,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그때 세인트 존스에서 만나요. 안녕.